안녕하세요, 동건쌤이에요. 오늘 영상은 용인시에서 보브컷을 하기 위해 동건쌤을 찾아주셨습니다. 보브컷은 볼륨감이 중요하죠. 항상 같은 디자인이 아니라 각각 고객님들의 이미지에 맞도록 느낌을 살려 커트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너무 길지도 그렇다고 너무 짧지도 않는 길이감을 살리는 게 우선이라서 그 부분을 세심하게 체크해주는 것 또한 정말 중요합니다. 영상에서 키포인트는 기본 베이스 컷 육십, 질감 양감 사십 비율로 커트를 하는데요. 질감 양감 하는 방법을 잘 보시고 커트 느낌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자세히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보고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은 보브컷 이 영상으로 종결하세요. 참고하시고요. 그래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전체적으로 둥근 곡선이 살아있는 보브컷, 감싸는 느낌 보브컷, 커트 맛집 보브컷, 볼륨컷 동건쌤. 자세히 보아야 보인다. 아는 만큼 보인다. 보고 또 보고 집중해서 보십시오. 파이팅!
오, 육 개월 된 것 같아요.
오, 육 개월?
근데 짧은 머리였거든요, 쇼컷.
네.
그러니까 기른 대로 그냥 끝에만 자른 거예요. 길고 싶어서.
음, 길고 싶어서?
예, 이렇게 보- 이런 머리 하고 싶, 너무 지루해서.
아. 여기도 먼저 항상 머리 자를 때는 다 보이죠? 이 머리부터 제거를 해줘야 돼, 먼저. 그래 깔끔하게. 그리고 여기는 지금 층이 안 돼도 뻗치죠? 층 내면 안 돼, 저기는 자르면 안 돼. 한 육십오 도 살짝만. 왜 V자로 뜨는지 알아요? 봐봐, 여기는 많이 안 자르죠? 네. 그치? 여기 못 잘려, 여기 많이 안 잘려. 여기는 많이 자르면 또 여기는 조금 더 감싸는 느낌이 있어야 돼. 살짝 들고 여기만. 그쵸? 여기는 자를 게 없지? 그쵸? 자를 게 없지? 머리를 자르는 것도 중요한데 어떻게 잘라서 머리를 남겨줘야 돼. 그리고 좀 들어도 되겠다. 양쪽 끝에 안쪽으로 전체 주각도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살짝만 들고 자르고 확인하고 조금 약하다. 조금만 더.
보이죠? 여기만. 이게 자르면 머리가 보브 말이 안 나와. 그치? 감싼 느낌이 없어져요. 가만히 있고 머리만 가져와서, 어, 조금 괜찮다. 오른쪽이 좀 짧은가 보다, 머리가. 여기도 천자주걱도 바로 들어서. 오케이. 자, 그때 배웠죠? 여기만 들어서 가져옵니다. 그치? 어떻게 한다? 저거 똑같이 내추럴 인버전처럼 앞쪽으로 당겨서, 코로 당겨서. 그럼 이쪽으로 당기면 자연스럽게 여기는 짧아지고 여기는 얇게 길어져. 자, 여기도 연결. 자, 이게 기본 커트야. 근데 여기서 조금 기본 커트는 조금 밋밋해요. 약간 뒤에가 좀 더 볼롱하게. 자, 여기. 자, 이렇게 해서 끝에 라인 있죠? 여기 잘라줍니다. 자, 층 났죠? 자, 여기서 바로 밑에. 음, 여기도 바로 들어서 세로 천자주걱도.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는 당겨서 음, 느낌 나온다. 자, 여기도 당겨서 이렇게 cross checking. 얘는 기장보다 이 센티미터만 더 길게. 자, 그리고 사선. 자, 여기만. 자, 그리고 딱 연결이 돼. 연결. 그치? 머리가 볼롱하게 돼, 이렇게. 볼롱하게 살죠, 이렇게. 그치?
사이드 기장이 여기 연결만 하면 돼. 자, 전자축구부터 들어서 보이죠? 여기만. 옆에 조금만 더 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좀 더 잘해야 돼.
예.
기장이 옆에 약간 길어야 좀 세련돼 보이세요.
네.
얼굴형에도 약간 긴 게 더 나아요. 거기 얼굴형에는 약간 옆에가.
네.
지금 여기 기장 안 자른 거예요, 지금. 음, 조금 더 길어야 세련돼 보여요.
예. 음.
훨씬 더. 훨씬 더. 가르마 이쪽이시죠?
네.
여기 붙이고 조금만 더. 자, 고긴 얼굴형에는 아무래도 좀 더 길고 여기가 길어야 돼.
네. 예.
그럼 여기만 살리면 돼요. 여기가. 그쵸?
예, 예.
이렇게 자르면 집에서 머리 말리기만 해도 볼륨 많이 살아요.
네. 그렇죠.
많이 살, 많이 살아요. 그냥 말리기만 해도 볼륨 많이 살아요.
네.
그 여기 말린 다음에 여기만 살짝 바람만 주면 머리가 많이 살아요.
네. 이것 좀 하세요. 아, 예, 이쁘네요.
괜찮죠?
예.
말리기만 해도 이렇게 느낌 나와요. 이게 조금 더 이제 자라고 하면 느낌이 또 보이시죠? 음, 말리기만 하면 느낌이
이쁘네. 세련되고. 영광입니다. <laughs> 음, 이쁘네.
보이죠? 다시 또 이렇게 느낌.
예.
여기는 무겁게 하면서 뒤에 기장 안 자른 거예요.
예. 너무, 네.
이렇게.
아우, 깔끔하다.
괜찮죠? 여기는 안 자르고 여기는 아까 얘기했듯이 속은 여기는 자르고 짧게 잘랐어요.
예. 맞아. 예. 예.
시계에서 여기는 속을 짧게 덮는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disconnection이라고 뒤에 내렸을 때 이렇게 덮어줘요.
예. 예.
볼렁하게 말리기만 하시면 돼요.
예.
이렇게 살아요.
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